말씀은 창세기 13장 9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13장 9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과 조카 롯 사이에 일어나는 갈등과 그 해결 과정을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고향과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하는 땅으로 갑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고 그의 삶에 놀라운 약속을 주시죠. 하지만 믿음의 여정이 꼭 항상 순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나아가는 길에도 갈등과 선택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 순간 믿음으로 어떻게 갈등과 그 위기를 해결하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이 갈등을 겪게 되는 이 과정을 보면 그렇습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면서 많은 재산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런데 물질의 풍요로움만이 꼭 큰 좋은 것은 아니었나 봅니다. 많은 재산을 얻게 되었지만 오히려 지나친 그 풍요로움이 갈등의 요소가 됩니다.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양떼와 가축들이 많아지게 되면서 감사하고 만족하면 좋으련만 그 많은 양과 가축들을 먹일 수 있는 이 좋은 목초지와 물 이런 것들을 두고서 목자들끼리 서로 다투게 됩니다. 그 땅이 그들의 소유와 이 짐승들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했던 까닭이기도 합니다. 그 때문에 어느 것이 내 땅이냐, 어느 것이 내 곳이냐, 이 서로 소유를 두고 다툼과 분쟁이 일어납니다. 누구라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많은 물이 흐르고 또 푸른 풀들이 무성히 자라는 땅, 그것을 자기의 땅으로 삼고 싶어 합니다. 갈등이 이처럼 빈번해지자 아브라함은 이를 방치하지 않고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손을 내밀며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읽은 것처럼 9절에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말하죠. 여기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놀라운 행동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갈등이 생겼을 때에 그 갈등 상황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이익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누가 봐도 지도자는 아브라함이었고 또 연장자였으며 선택의 우선권과 이익에 상당한 것까지도 당연히 아브라함이 갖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도리어 그 선택권을 조카 롯에게 넘겨주죠. 자신의 이익에 당연한 몫을 내려놨다는 뜻입니다. 더 좋은 땅이 있는데 눈앞에 더 좋은 것, 더 좋은 유익을 내려놓고 조카 롯이 그 좋은 것을 선택할 수 있도록 양도합니다. 반면에 롯은 한눈에 보아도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죠. 삼촌 아브라함이 선을 베풀어 자신에게 선택권을 양도하자 롯은 아브라함의 그 제안을 듣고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눈을 들어 요단 들판을 바라봅니다. 그곳은 물이 풍성하고 목축을 기르기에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롯은 주저하지 않고 동쪽, 즉 요단 들판을 선택하죠. 심지어 요단 들판은 화려한 도시 소돔과 고모라가 가까이 있으니 사실 어느 것 하나도 부족할 데 없는, 나무랄 데 없는 좋은 곳입니다. 때문에 어쩌면 그의 선택은 너무 당연한 것이었고 자연스러운 반응이자 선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가축을 기르는데 여간 어려움이 많았던 것이 아닙니다. 동쪽 요단 들판은 그동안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의 땅이 분명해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기회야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동안 그토록 바래왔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 비옥한 땅을 얻게 되었으니 하나님께 절로 감사가 나옵니다. 쉽게 얻을 수 없는 기회인 거죠. 그 기회로 어마어마한 땅과 재산, 소유 등 어느 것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가질 수 있게 되었으니 이거야말로 너무 감사가 됩니다. 저절로 노래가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두 사람이 선택을 하고 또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의 관점에 있습니다. 롯은 어떤 일을 선택할 때에 철저하게 눈에 보이는 좋은 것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철저히 약속을 따라 선택했다는 데 있습니다. 롯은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에 있어서도 철저히 육체적인 시각에 따라 보기에 좋은 것을 선택하죠. 그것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좋은 것을 선택할 권리가 그에게 먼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리를 다 내려놓고 양도합니다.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나는 어디라도 좋으니 네가 좋은 것을 먼저 선택하라 라는 뜻의 양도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권리조차도 내려놓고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양도할 수 있었던 그것은 어느 땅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좋은 것, 외적인 환경이나 조건이 그에게는 기준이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손해가 나는 것 같고 지금은 당장 어려움이 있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어디라도 좋나이다 라는 고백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아무 염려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 그에게 저절로 나오는 이유입니다. 아브라함이 눈이 없어서 안 보이는 까닭에 바보같이 선택 내려놓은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머리가 둔하여서 가축을 먹일 그 풀이나 물이 부족하다는 것이 계산이 안 되어서 포기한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눈에 보기에 좋은 유익을 따라 행하거나 똑똑하게 계산해서 손해나지 않을 일을 찾아 그것을 기준 삼아 행동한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을 따라 행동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얼마나 좋은 곳에서 얼마나 좋은 유익을 얻으며 얼마나 합리적인 대접과 명성을 받고 있는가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 나는 누구와 함께 하고 있는가? 지금 나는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있는가? 지금 나는 유익이 아니라 약속을 따라 행하고 있는가? 지금 나는 성령님과 함께 하고 있는가? 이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런 까닭에 롯은 좋은 것을 얻었던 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지만 아브라함은 지금 당장 유복하지 않을지라도 약속을 믿었기에 그 약속을 따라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그래서 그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슨 예배를 더 기뻐하시겠습니까? 약속을 따라 행하시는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 연우가 기도할 때에 나라가 혼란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을 믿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유익을 따라서 행하거나 똑똑한 계산을 따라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따라 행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게 부족함이 없나이다. 하나님이 내게 함께 하시면 내게 모든 염려가 없나이다. 이 약속을 믿고 약속을 의지하며 예배하고 약속을 따라 복을 받는 사랑하는 예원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